따를 순자예요. 이 말, 여기에는 물론 그 한문을 보면 이자, 말, 이을 이자가 들어가요. 안시처순 이렇게 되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시간으로부터 마음을 편안히 해야 된다. 시간의식으로부터. 우리가 사는 것들이 다 항상 뭔가 지금 여기 없어요. 항상 지나간 과거 생각하면서 마음이 붕 떠 있거나 아직도 오지 않는 미래를 생각으로 미리 땡겨가지고 이 시간을 현재성을 다 무력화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살아있는 자기 마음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죠. 생각의 시간이 현재 마음에 살아있는 마음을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넉다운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계속 앞으로 진행돼도 계속 그것의 연속이니까 우리 마음은 막연한 어느 시간에 내가 행복하겠지라는 사념의 행복만 있고 순간에 정말 마음을 놓고 정말 즐기는 현재적 즐기는 행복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없어요. 항상 마음에 언젠가는 언젠가는 있겠지. 희망의 시간, 생각의 행복만 있고 진짜 마음이 정말 즐거운 이 순간의 그 행복, 정신의 희열 이거 못 느끼잖아요. 이게 이제 장자가 안시처순 이 비유를 어떻게 하냐. 장자가 마지막에 이 안시처순 비유를 너무 멋지게 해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땔감과 불의 관계로 설명해요. 우리가 어떤 장작을 이렇게 놓고 불을 붙였어요. 그럼 장작이 활활 타지요. 근데 그 장작을 가만 보면 장작구의 불꽃을 보면은 장작은 자기가 장작이 있으면 불을 활활 피우고 옆으로 옮겨가고 이렇게 그게 나무 다 타면 꺼져버려요. 우리 인생 여기서 어떤 비유를 하냐면은 그 불꽃은 자기가 조금 전에 장작을 태웠을 때 그걸 불을 타면서 아이고 내가 태우는 불꽃을 기억하거나 보지도 않아요. 그리고 앞으로 내가 몇 시간 더 탈다 하는 걸 미리 땡겨가면서 내가 지금 불꽃을 피우지도 않아요. 올 것도 생각하지도 않고 지난 거 장작의 불꽃은 자기가 태운 불꽃을 보지도 않고 앞으로 얼마 탈 거든 미래에 자기가 불 태울 것을 생각하지도 않고 현재 그 순간에 활활하고 열을 내고 빛을 낼 뿐이에요. 요거 똑같이 요때 불꽃은 우리의 의식과 똑같아요. 그 다음에 그 땔감이 뭐냐? 우리 주어진 상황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간다 그러면은 내가 주어진 조건 속에서 내 의식이 살아있을 때 활활 빛을 내면 그 순간이 그 순간만큼 내 인생이 확보되고 행복한 거예요. 질이 확보되는 거죠. 그런데 그 순간조차도 지금 태워 불꽃을 안 하고 아이고 요거 다 타면 어떻게 해야지? 꺼지면 안 되지? 좀 늦게 태울까 하면서 걱정이 돼가 불꽃 피우지도 못해.
지난 타버린 걸 생각하고 아, 저때가 좋았는데 그러면 지금 태우지도 않으면서 옛날 그때 태웠는 걸 또 아쉬워해. 우리의 현재 의식이 그렇단 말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 황홀함은 전혀 못 느끼고, 야, 내가 어릴 때 저거 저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거 그때 못해가 너무 아쉽다. 그거 왜 생각합니까? 응? 오지 않는 미래 왜 생각합니까? 우리 인생의 순간순간이라는 것을 그렇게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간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생각이라는 의식이 우리 마음을 옥죄 있는데 그 생각 중에 가장 항상 작동하는 게 시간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에요. 생각의 시간이 우리의 의식을 완전히 올가매요. 그 여기 생각의 의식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지 않으면은 우리 인생은 자유롭지 못하고 만당 쫄아가 살아요. 사실은 언어적 생각을 뛰어넘어서 아까 그 깨달음의 세계, 명상 체험의 세계, 무분별의 세계 가면 시간 자체가 해체되어 없어요. 사실은. 그로 들어가 버리면. 사실은 우리 순간이 한순간에 마음을 막 누리고 그걸 자족할 때는 시간 생각 전혀 못하죠. 어때 빠지면 시간이 언제 간지도 몰라요. 황홀한 감각만 남고 지나놓고 보면 아, 그게 짧았다 이런 생각을 할 뿐이지, 항상 우리는 시간을 생각할 뿐이지 시간을 정말 우리가 경험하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자, 그 말을 하는데 이거 하고 아까 이제 여기에 제가 다른 책을 보니까 조주 스님의 얘기인데, 조주 스님이 또 어떤 재밌는 얘기를 하냐면, 조주 스님은 특징이 뭐예요? 오면은 차나 한잔 하시게 해요. 이거잖아요. 어느 승려가 조주 스님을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대는 여기에 온 적이 있는가? 그렇게 물으니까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나 한잔 하게 이랬어요. 그 다음에 딴 스님이 왔어요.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그대는 여기에 온 적이 있는가? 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방구 와서 이 사람아 차나 한잔 하게 이래 줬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이 원주가, 아니 스님, 그 똑같은 질문인데 답이 전혀 반대인데 이 양반들이 차를 내준다는 건 대접을 제대로 해줬다는 거예요. 뭔가 그거는 수작이 됐다는 거예요. 아니 온 적이 있다는 사람도 차 대접을 해가지고 정성껏 모시고, 없다고 했는데 이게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원주 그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차나 한잔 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좀 황당하죠. 우리가 이 선의 얘기는 항상 황당해요. 근데 앞에 이게 이제 그 얘기는 라즈니쉬가 참 해설을 잘했더라고요. 그거 소개해 줄게요. 그건 제 얘기가 아니고 라즈니쉬의 얘기를 소개하는 건데 이게 시간하고 다 관계가 있어서 그래요. 첫 번째, 그대는 여기에 온 적이 있는가 할 때 여기라는 건 장소의 여기가 아니에요. 그거 우리가 언어 세계를 넘어서 명상체험, 깨달음을 맛본 일이 있는가 이걸 물은 거예요. 여기 왔는가 그러니까 왔죠. 저는 명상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장소로서 묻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는 서로 사제간에 그 승려하고 온몸이 그 느끼는 뭐랄까 감정의 파장, 생각의 파장 속에 필드에 하면은 그게 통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때 자네도 우리 정신의 고고한 독자적인 정신 자체가 갖고 있는 이 신비한 체험을 자네도 했는가? 그 주인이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르렀지 않는가? 그 자네 여기에 온 게 있는가? 이때 여기는 의식의 현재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말을 금방 알아들어요. 그래, 왔습니다. 저 뭘로 보신 거? 저도 맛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차나 한잔하게 이런 거예요. 두 번째 스님이 와가지고 똑같은 질문에 그 질문은 또 어떻게 하냐? 그 질문은 똑같은데 답을 어떻게 하냐면은 아, 저는 온 적이 없어요. 처음입니다. 이랬어요. 그런데 그때는 여기에, 그대는 여기에 온 적이 있는가? 포인트가 어디였냐면 그대에 있었어요. 그대는 여기에 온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때는 뭐냐면 나는 명상 체험을 하고 가지고 깨달음을 체험을 하니까 나라는 아이덴티티가 없어졌다. 내가 어디에 있고 저기 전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런 내가 여기에 마주섰다. 그리고 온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라는 존재에 이거는 내가 정신 체험의 결과 내라는 정체성 한 개체가 전혀 중요하지 않다. 이러니까 또 알아보는 거예요. 차나 한잔하게 이런 거예요. 황당하죠? <laughs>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우리가 이런 걸 이렇게 텍스트로 전달하면은 앞뒤가 안 맞는 모순된 용어이지만 실제로 일상생활에 여러분이 어떤 순간에 그 맥락에 들어갔을 때 사실은 우리가 다 눈치 보면은 아니 여러분들이 자식하고 가족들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거 움직이면 제가 뭔 뜻인지 뭐가 불만인지 다 알잖아요. 꼭 말해서 아나요? 좋다 그래도 긍정해도 그 건성으로 하는 건지 삐쳤다 그래도 그게 이게 그냥 뭐 그냥 순간적인 감정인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선사들의 만남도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맥락을 똑 띄워놓고 말만 하면 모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의 전달이라는 게 이 맥락을 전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떻든 말로 전달하면 그런 얘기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여기 그 현재적 이 순간에 지금 내 마음이 두고 있는 것, 즉 의식의 깨어남, 이게 중요한 거지 우리가 경험적인 어떤 사람의 어떤 장소, 시간 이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아까 깨달음의 세계, 명상체계, 의식 자체에 갖고 있는 자기 자각의 능력, 의식의 자기 자각 능력, 이거는 언어적 마음의 용도하고 전혀 다르다 그랬죠. 이런 체험이 우리는 의식을 가진 당사자가 직접 그걸 경험하는 것을 때 그 의식을 끌어가는 당사자는 인생이 이 경험적인 것 또는 언어적인 세계에 그렇게 넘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체험이 그래서 중요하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바로 그 마음을 언어를 뛰어넘어 본래적 마음이 갖고 있는 그 역량을 우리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우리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방법에 우리가 용어로 이야기하면 견성, 즉심 이런 얘기를 했다 이 말이죠. 예, 오늘은 이제 시간에 대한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걸 장자의 이 얘기, 이 안시처순 얘기, 우사 얘기, 예, 그리고 아까 화상아 뭐 그러면 지가 불러놓고 지 존재를 계속 스스로 의식하는 것. 지가 지 부른다는 건 내가 지금 죽어 있는 걸 맞아. 나는 이렇게 깨어 있어. 자기가 확인하는 거예요. 그 아까 지금 자꾸 그래 물으니까 원주 그 갑자기 목소리를 확 높이니까 평사의 톤을 딱 끊고 원주 그게 놀래가 예 그러니까 차나 마시게. 원주라는 부르는 게 그 존재의 살아있음을 탁 순간적으로 깨우치는 거예요. 니도 의식이 살아있네 이 말이에요. 그 순간에 자기는 맞아. 나라는 아이덴티티가 내 의식이 지금 이렇게 황홀하게 반응하고 있네. 자기는 무던하게 생활 습관에 그냥 흘러가는 하나의 사건으로 안 보고 갑자기 깨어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선사들이 죽어있는 의식을 살아있는 생동감을 느끼도록 스스로 자각하도록 만드는 방법들이에요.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 겁니다. 오늘 10분이 남았는데 그래도 송의 시가 워낙 이 송시가 훌륭해요. 아까 여기에 여러분에게 적어준 것은 그 송에 나오는 것을 풀이하면서 쓴 시예요. 오히려 풀이하는 시인데 이게 일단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는 우리 82페이지에 나오죠. 그죠? 거각 1, 염득 7. 두 구절씩 읽겠습니다. 상하사유 무등필. 7원으로 돼 있죠. 거각은, 거자는 물리친다는 거고 각도 이렇게 물러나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 없애버리고 하나를 물리치고 하나를 버리고, 염득은 뭐예요? 쥐어가지고 이렇게 움켜잡았다 이 말이죠. 어? 염화시중에 미설 때 염화는 꽃을 집었다 이 말이죠. 집어들다 이 말이에요. 그 염득은 집어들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를 버리고 일곱을 이렇게 거둬들여서 드러냈어요. 드러냈어요. 이렇게 잡아서 드러냈어요. 드러내니 상하사유. 우리가 상하사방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사실은 사방을 좀 더 나누면 팔방이 되죠. 팔방은 수평적인 모든 방향이고 위아래 하면은 그 앞에 십방인데 불교에서는 그걸 시방이라고 그래요. 그걸 시방이라고 그래요. 이 상하는 원래 전후 좌우인데 이게 전후 좌우고 그 사이를 사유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상하 사유는 이게 시방이라는 뜻하고 똑같아요. 모든 곳곳에 어느 곳에라도 무등 견줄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필은 뭐예요? 짝하다, 마주, 이렇게 대등하게 등필이라는 마주해서 짝하다 이 말이에요. 그죠? 한 짝 두 짝 이렇게 한 켤레 할 때 이 짝이라는 게 그런 거죠. 배필도 그 짝이라고 할 때 필자 쓰잖아요. 등필은 서로 똑같은 짝, 어? 같은 레벨의 짝. 그렇게 견줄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를 버리고 일곱을 드러내니 세상에 아무것도 어느 곳에서도 견줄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문장이 아주 멋진 시기가 나와요. 서행답단 유수성 종간사출 비금적. 서행은 천천히 걷다 이 말이에요. 서행을 하니 답다는 밟을 답자 아니에요. 답사할 때 그죠? 답다는 밟아가 끊어버렸다 이 말이죠. 밟아서 끊어버렸다. 뭐를? 흐르는 물소리를 천천히 걸으면은 흐르는 물소리도 밟아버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한 개는 종관. 종자는 이게 종목일관의 약자라고 그러는데, 그냥 내키는 대로 마음 부리는 대로 석 쳐다보니까 이 말이에요. 석 한번 쳐다보니까 사출은 그려서 표현하다, 그려서 드러내다 이 말이에요. 사출. 우리가 묘사할 때 사진 가면 똑같이 뺏겨내는 걸 말하잖아요. 네? 사, 필사하다, 써서 뺏겨내는 걸 말이에요. 필사. 그려내는 거를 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려서 드러내다. 사출이라는 게 들여서 뭐를? 비금적. 비금은 날아가는 날짐승, 나는 새의 적, 자취. 공기 중에 새가 날아가면 자취가 남기나요? 그런데 종관하면은 날아가는 새의 자취도 그려낼 수 있다. 놀랍잖아요. 이 시 멋있어요. 서행을 하면은 여러분 소리를 밟을 수가 없잖아. 밟아가 끊을 수가 없잖아. 흐르는 자연의 물소리를 내가 어떻게 밟아 없앨 수 있어? 자연의 소리를. 서행을 하면은 흐르는 물소리, 요란한 물소리조차도 내가 밟아서 서행하면서 그 소리를 밟아 없앨 수 있고, 저 내킨 대로 바라보면은 흔적을 남긴 새의 자취도 내가 그려낼 수 있다. 멋있죠? 일단 이 현실 감각이 에서 멀어지고 오버할수록 우리는 신비롭게 느끼고 멋있게 느껴요. <laughs> 그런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 하는데 아니, 요 시는 또 안 있고요. 해석은 시간 될 때까지 끝까지 할 거예요. 여기에서 거각일이 하나를 버리고 일곱을 드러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웬만하게 이 선의 벽암록에 나오는 것의 모든 용어는 대체로 뭐를 이야기하고 있다? 마음, 옳지. 자, 마음의 그 일은 뭐예요? 아까 깨달음의 세계, 무분별의 세계가 차별이 없는 세계가 하나예요. 하나 세계에 체험하고 난 다음에 다시 분별의 세계로 나오는 걸 지금 이야기해요. 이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았잖아요. 깨달아서 그 깨달음의 무분별의 명상, 그 무분별의 깨달음의, 그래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상정도가 무분별의 아주 황홀한 체험을 너무 좋아가지고 21일 동안에 안 깨어나요. 그건 누려요, 그냥.
그게 일이에요. 일의 세계, 하나의 세계. 그 정신적 황홀한 체험을 독자적으로 한 거예요. 그 황홀하게 느리다가 다 깨어나가 이제 설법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 고백하는 게 나와요. 내가 도대체 그 세계를 말로서는 도저히 방법이 없더라. 어떻게 그 무분별의 세계 정신체험을 어떻게 말로 설술할 수 있냐. 그래 차라리 내가 열반으로 그냥 막바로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방편력에 의해서 어떻든 에라 그 얘기하자 해서 360회 평생을 45년 동안 설법했어요. 그게 7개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 세계에 우리 정신이 매몰됐다가 저쪽 명상체험을 딱 한 다음에 나올 때는 이거는 분별의 체험 세계가 아니에요. 이때는 이게 말한 마음만 먹으면은 날아가는 새의 자취도 내 마음 부림에 따라서 나는 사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인간의 발소리가 자연의 물소리를 밟아 없앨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정신체계의 독자성의 경험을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어 분별의 세계에 있을 때는 이게 말이 안 되지만 저 체험을 하고 그거 그냥 그래 부처님이 그걸 깨우치 난 다음에 언설을 통해서 평생 설법할 때는 그때 그 설법은 명상체험의 그 뿌리가 그 속에 녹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분별의 세계로 그 말을 보다는 그 체험에서 우러난 용어라고 봤을 때는 이거는 뭐 서행답단 유수성이요, 종간 뭐죠? 사출, 비금적 이런 세계, 자기 정신체험 세계의 황홀하는 거는 분별 세계로 표현되지만 그거는 분별에 갇혀있는 마음 부림이 아니라 그걸 마음대로 부리고 초탈한 세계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사는 인생 체험의 올바른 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운문이고 짧은 얘기 속에 나날이 전부가 좋다, 순간순간이 모두 좋다라는 것은 이런 황홀한 명상체 깨달음 체계를 체험했을 때만이 그 순간의 의식의 깨어남, 의식의 불임, 의식의 살아있음을 직접 느끼면서 그 아까 방친, 자긍 내 방친, 저는 저 친자 뜨고 자긍이란 말에 저는 놀랐어요. 인간만이 의식의 주체로서 자기 의식의 자긍, 야, 이 의식이 기가 막힌 우주의 정신이구나. 내인데 이게 와 있구나. 그래서 난 의식이 이건 독자적이다 하고 느끼고 그거에 대해서 그걸 맛보려고 하는 거. 이 세계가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예, 운문의 이 간단한 일일시 호일에는 이런 깨달음 세계의 받침돼서 시간의식으로부터 깨어나서 순간순간의 삶의 황홀함을 이렇게 표현, 일상용어로 이렇게 표현했다. 그런 얘기했고, 요 미진한 부분은 다음 달 1월 달에 다시 만날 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